저는 지금 백수 어린이랑 함께 있습니다. 무직이시잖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요새 자꾸 집에만 계시잖아요. 오늘 엄마 코로나 주사 맞는다?
그럼 같이 가.
같이 가자고?
응.
너는, 어- 너는 코로나 주사 못 맞아. 코로나 주사 맞고 엄마 일하러 가는 거야. 엄마 오늘 코로나 주사 맞을 거야.
응. 어.
부럽지?
응.
이준이는?
나는 안 맞을 거야.
근데 이준이랑 신우는 아직 애기여서 맞을 수가 없어.
알았어, 일로 와봐.
요즘도 방탄커피를 먹고 있는데 예전에는 얘를 녹이려고 윙 막 이렇게 하는 걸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휘젓고 그냥 좀 기다려줘요. 그 설거지하기도 너무 <laughs> 귀찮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도 녹더라고요. <gasps> Oh my god! 어떡하지?
왜?
신우야, 엄마가 주문을 잘못해서 두 개, 세 개 나왔어. 아, 이것도 두 개 나왔어. 어떡해.
엄마, 나 민지한테 봐도 돼?
미니언즈? 안 돼. 너 아침에 유튜브 봤잖아. 내가 지금 그 어린이집을 안 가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면 유튜브를 볼까, 어떻게 하면 넷플릭스를 볼까, 온통 그 생각들 뿐이야. 요즘 먹고 있는 아침입니다. 삼촌 벌써 왔어?
어, 문 열고 있어.
엄청 빨리 왔네. 어, 저기 있네 진짜. 송 팀장님! 좀 기다려요. 빨리 갈게요. 이거 먹어요.
감사합니다.
어, 먹어요. 먹어요. 먹으면서 기다려요. 응, 나 수술할 것 같아. 차에서 먹어야겠다.
샌지 앤
유준아, 엄마 간다. 안녕. <laughs> 안녕, 백수들. 오늘은 제가 이 차 백신을 맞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백신 이십사 시를 한번 찍어보려고 <laughs> 아침부터 카메라를 켰는데, 아, 자다 일어났을 때 입었던 그 티셔츠죠? <laughs> 열 시가 첫 백신이에요. 그게 사람이 여섯 명인가 여덟 명인가가 모여야지 백신을 딴대요. 먼저 와서 기다리는 사람을 제일 먼저 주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맞으려고 아홉 시에 가려고 했으나 지금 아홉 시 오 분이네. <laughs> 저는 집에 애들이 둘이나 있으니까 걔네가 백신을 못 맞아요. 그러니까 성인들이 빨리 많이 맞아서 면역을 형성해 줘야지 걔네들도 좀 자유롭게 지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맞을 수 있는 한 제일 빠르게 백신을 알아봐서 맞은 거예요. 저는 일 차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고요. 이 차는 지금 화이자로 교차 접종을 하게 됐다고 해요. 원래 백신을 맞고는 좀 쉬라고 하는데 어, 저는 오늘 또 스케줄이 엄청 많죠? 그래서 송 팀장님이 혹시라도 맞고 나서 아프면 어떡하냐, 백신 맞는 날을 좀 미뤄라. 제가 그 얘기 <laughs> 저한테 설득했지만 제가 안 된다. 백신 날짜 밀렸다가 나, 나 언제 맞냐 그러면 나 빨리 맞아버리고 끝내겠다. 신랑 이준이가 지금 사 단계 되고 나서 어린이집을 계속 안 갔거든요. 집에서 아이들이랑 마주하고 있는 게
일단 출근하려면 좀 일찍 오세요.
네. 이렇게 사인하세요, 사인.
동그랗게?
어, 써, 사인.
이게 딱 여기다가?
응. 음. 일 차 때 괜찮았어요.
네. 잘 대단 이상 반응 없으셨어요?
특별한 거 없었어요. 네.
다행히. 무리한 운동이랄지 이런 것은 한 이 주, 일주일 정도 피하시고요.
네. 얘는 아프구나. 그쵸?
별로 없고요. 응.
아스트라제네카보다. 그죠?
네, 그렇죠.
아, 좀 묵직해요, 바늘이.
음, 음.
아, 아, 무서워.
네, 오늘 한 이, 삼 일간은 좀 묵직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십 분간 대기해야 돼요. 병원에서 대기를 하다가 이제 집에 가도 좋다고 해서 밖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 차 접종까지 끝냈습니다. 어, 일 차로 맞았던 아스트라제네카는 되게 맞았는지도 모르게, 아, 느낌도 안 났어. 근데 화이자는 주사바늘이 좀 두껍대요. 그래서 맞을 때 되게 묵직한 느낌이 좀 났어요. 우와, 저 이 차 예방접종 증명서가 발급됐어요. 오, 여기 이렇게 써져 있다. 접종 완료라고 써있죠? 저는 접종 완료를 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자랑스러운 주사바늘. <laughs> 자랑하고 싶어서 오늘 하루 종일 안 뗄래요. 이거 한번 내가 보여줄게요. 아, 접종 완료.
아. 아니 근데 아스트라 일 차 맞고 이 차 화이자 맞으면 효과가 여섯 배라 그러더라고.
아. 어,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살짝 흥분된 기분인데요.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접종이 완료돼서?
아, 이상하다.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앉아있으니까 어떤 할머니가 옆에 오셔서 예진표 자기 작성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내가 예진표 작성해드렸어. 수술하셔서 눈이 안 보이신데 뭐 혈액 응고제 드시고 계셔요? 내가 막 체크하고. 제이티비씨에서 새로 들어가는 파일럿 프로그램의 티저 영상 포스터를 찍으러 왔어요. 노필터 티비예요. 아, 또 이현희 씨가 함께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찍고 있거든요.
아, 진짜? 어, 여기, 어, 어, 어떠세요, 증상이?
오늘, 오늘 완료돼가지고 <laughs> 백신 이십사 일.
네. 증상이 어때요?
어, 지금까지 괜찮아요.
어, 일 차 때도 어땠어요?
일도 안 아팠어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어, 아무렇지 않았어요. 아직 안 맞으셨어요?
어, 전 다음 주에 이 차. 근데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이라 그러더라고.
아, 진짜?
그러니까 면역력이 세면 이거를 싸우려고 몸이 아픈 건데, 우리는 그냥 흡수한 거지.
어. 어, 그냥 받아들이는 거구나.
<laughs> 받아들인 거지.
<laughs> 그렇네. 난 저 나이가 젊을수록 아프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건강할수록.
어, 건강할수록. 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우리는 안 건강한 거야.
안 건강한가? <laughs> 슬펐어, 그때 좀. 저는 지금 백신 맞은 지 여섯 시간 경과했는데 아직까지 특별한 증상이 없어요. 이 팔뭉침도 아직은 없어요. 증상이 있어야지 백신 이십사 시 이게 재미있을 텐데 증상이 없어서 지금 열심히 아, 남은 스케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좀 약간 공개되지 않은 곳이어서 예, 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안녕. 지금은 다섯 시. 한 여섯 시간 조금 더 경과했는데 살짝 주사 맞은 부위가 좀 뻐근해지는 느낌이에요. 음. 그거 말고는 다른 뭐 컨디션의 변화는 없습니다. 다음 스케줄은 그 후시 녹음을 하러 가야 돼요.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네. 하늘이 진짜 맑았는데 이렇게 먹구름이 꼈어.
이쪽은 또 달라요, 언니.
어머 어머, 번개 치는 거 봤어 방금?
어, 아니요, 못 봤어요.
방금 번개 쳤어 여기 이렇게. 우와, 번개가 분량을 채워주네. 어, 근데 진짜 살짝 그 팔 뻐근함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그 겨드랑이 쪽으로 좀 뻐근함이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요. 이쪽에 그 담이 들렸어가지고 백신 때문인지 담이 온 거가 다시 시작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녹음하러 가기 전에 노츠 도넛을 사왔어요. 짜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도넛.
음, 제가 먹어본 도넛 중에 탑인 것 같아요. 음. 강력한 항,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결, 톤 일 위, 일 위 앰플, 일 위 앰플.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광고를 찍었거든요. 티비 광고를. 구월 일일부터 텔레비전에서 저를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 아, 여, 으, 에, 어, 에. 제가 예전에 발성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자음을 다 떼고 모음에 이응만 붙여서 한번 쭉 읽어보면 그 소리를 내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발음이 되게 정확해져요. 하기 전과 하기 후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제가 모음만 먼저 해볼게요. 이, 이, 으, 으, 이, 으. 이니스프리 블랙티 앰플. 안 달라요? 무너진 탄력을 개선해 오 대 피부 노화, 무너진 탄력을 개선해 오 대 피부 노화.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어, 너무 여, 연극하는 것 같은, 연극 톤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아, 네. <laughs> 네. 오늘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근데 살짝 이쪽에 근육통이 시작되는 것 같아서 타이레놀을 먹으려고 해요.
엄마, 내가 엄마 언제 오는지 기다렸는데.
너는 왜 안 자고 있어? 어, 엄마 언제 오는지 기다렸어?
어, 언제 오는지 기다렸어.
진짜 기다렸어?
어,
엄마 오늘 여기 주사 맞았다, 이준아?
어, 진짜?
응.
어, 이거 했어.
어, 주사 맞아서 여기다 반창고 붙인 거야.
아니, 그, 아니, 아니, 그, 아니, 그걸 붙여야지. 어, 멍멍이 있는 거.
아, 그거 예쁜 밴드?
그걸,
근데 병원에서 그냥 이걸 붙여줬다, 이렇게.
아, 뭐야.
<laughs> 힘들게 일했는데 이준이가 안 자고 엄마 기다리고 있으니까 엄마가 기분이 너무 좋다.
어, 어,
나 이준이 너무 사랑하니까 나 주, 이거 이준이 주먹 먹어도 될까?
어, 아, 안 돼.
왜 안 돼?
엄마 공개 모른다.
어, 깨물어봐. <laughs> 안 돼, 거기 주사 맞은 데잖아.
잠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삼 분.
너 엄마, 나 어제 나 과일 너무 많이 먹고 막 그래가지고 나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음. 음.
방구를 너무 많이 꼈어.
<laughs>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방구를? 아, 완전 방구쟁이구만. <laughs>
아까 나 저기 나갈 때도 여기 방구 꼈어.
어야.
오늘 어린이집 가자.
어, 오늘 타장 가는 날. 어, 잠을 굉장히 잘 잤고, 여기가 좀 욱신거려서 팔을 든다거나 할 때, 그럴 때 좀 욱신거리고, 나머지는 여기서 살짝 열감이 좀 느껴지네요. 확실히 일 차 때보다는 좀 많이 욱신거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끼입니다.
아, 귀여워요. 신우랑 이준이는 어린이집에 오랜만에 갔고요. 저는 살짝 여기 열감과 통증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집에 이렇게 뒀던 아이스팩으로 찜질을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저는 지금 백신을 맞은 지 이십사 시간이 되었고 다행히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주사를 맞았던 팔에 약간 근육통 정도 살짝 있는 정도예요. 어, 사람들마다 반응이 다 다르다고 해요. 저는 그 아직 백신을 맞지 않으신 분들이 백신을 맞으면 어떻게 될까? 뭐 이렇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저의 어떤 이십사 시간을 한번 영상으로 남겨봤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하루빨리 우리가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하며 <laughs> 그럼 오늘 영상 마칠게요. 안녕. 이준이는 요즘 비티에스를 진짜 좋아해요. 노래 조금 불러볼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뭐, 나, 뭐,
Like butter, 에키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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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그거.
<laughs>